이 친구와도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게 마지막 태국이에요. 0년을 어, 어, 어. 함께 해서그 사람과 헤어지고 나서 그 이후로 그 누구와도 오래 가고 싶지 않아요. 지금 이게... 아이폰. 아이폰. 우리는 아이폰 사러 왔다 사 4년간 설레이 추억을 만들어줄 그녀에게 마지막 선물이에요. 핸드폰을 사러 근처 센트럴 쇼핑몰을왔어문을찾을야 <놀람> 돼서 을 숲을 숲을 을숲 그 지금 너무 들떠서 내 말은 듣지도 않아. 음. 그... 선물 아이폰 사줬어서 선물 좋아 주문다고 선물 아이폰 사준대. 환전할 시간이 없어서. 그녀의 리치걸 불 송금해도 찾아달라고 아이폰이 엄청난 국가 소유물도 아닌데 저렇게 기분이 좋을까? I can e a i n g 그녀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기분이 좋아. 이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아, 0 0아이0 0 1000000000 1000000000가0 0 0 0 0 0 0 0 100000000 1 0 0 0 0 0 0 할인을 단 0.1%도 안 받고 생가격으로 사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쿠팡 할인 카드사 할인 등등 할인 받을 방법이 있는데 태국 아이폰 매장은 아예 없어 이1 2는 59,000원에 52,500원에 5 4 0 54,000원에 5 4 어? 아니다 1 2 4,300원에 4 5 4 0 I <laughs> Okay, your choice. Please. Oh, you want true? This is next here. Pro Max. Oh. E -E two five six. Yes. Yeah. Oh. okay. Show me color. You choose, you choose for me. Okay. 대충 계산해보니까 한국에서 사는 거니까 한 20만원 더 비싼 거야아 아이폰을 기다리던 중에 강아지 같은 눈으로 맥북을 만지더니 나를 쳐다보더라고 그냥 못 들은 척했어. 이렇게까지 기뻐하니까, 아, 나까지 행복해져. 오오오. 겉와 아니, 아왜안 맺어? 아니, 안 맺어? 아니, 아니, 어 아니, 예. 아니, 왜안 맺어? 심심파이심심파싱싱심싱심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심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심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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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옆에> <목소리> <맞게 하는 거야. 목소리> 근데, 심가족이 팜바탕은 없네? 지금도 공부해. 무슨 심을 사고? Miss? m i s is really i g h b Maybe you will change it. Next time, you maybe change it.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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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up, man? 제일 증오하는 쇼핑을 3시간째 했네요 음... 낮에 중국 의식도에서 나오는 음식을 급에서 먹고 있어요 멜리더스 오트를스 타임의 장비는 이거 같아요 음식점에서 남긴 음식을 호텔로 싸 갖고 있는 식어서 밥 먹고 버리게 돼요 근데 여긴 조리시설이 있어 어떻게든 이게되고 아 오늘밤에 이친은는이뮤직하우스 멤버클럽에 들어 친구는 이 아무래도 술한잔 하면 더가까지지겠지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멤이클럽간이니까스이일이확바뀌었친구다 You kill malaysia Chinese man. You kill? No? I really Yeah, only a white to You have key? Key? Key, I don't care. Nasadi sir, hi. Hi. Dance, show me. Show me dance, show me dance. Wow. No. Wow. How fast, how fast. No, pretty. What are <laughs> you? I know, pretty. pretty. No, Wow. 이 호텔이 홍수산 뮤직하우스와 같은 에과마이에 위치에 있어서 5분거리가 니다 <목소리> 멤버클럽에 거의 도착해서 문득 뒤를 돌아봤는데 너무 눈부셔서 피는 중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멤버녀 뽑기를 그녀 옆에 앉혔는데, 근데 멤버녀 뽑기가 이렇게 말해주더래. 이 오빠 맨날 와요. 왠지 불안하다. <목소리> 아무 말 없이 앉아있다가 핸드폰을 보더라고. 그래, 태국 애들 핸드폰 끼고 사니까 볼 수도 있지 뭐. 이제 아예 이어폰까지 끼고 핸드폰만 보네. 그래 이런 곳이 적응 안 돼서 그러겠지. 여기 와서 2 시간 동안 핸드폰만 보고 있어. 술은 아예 안 마셔. <목소리> 면번역기한테 손짓으로 술좀보내보라고 말하지 마. 그리 적극적으로 안 도와주네. 끝날 시간이 다가오니까 신나는 음 악기이 나오고, 주변 테이블 춤추고 신나는데, 얘는 두 시간 동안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어. 나 혼자 연극 술을 마시면서, 이럴 수도 있더라고 애써 자유해 주고, 주변 분위기가 날더 우울하게 만들다 머리 끝까지 화가 났지만, 술로 위안받으 계속 들키지만, 주변이 없던 만큼 난 반대로 최악으로 내리쁘고 있는 중이다. 결국 이거 보고 확 터져버렸어. 다른 테이블 중국소 호감 모양까 라인 교환까지 했고, 멤버들 뽑기한는 애처로운 입구을가 넘쳐가고, 얘가 나를 뭐로 뽑고 이런 거. 야 설레고 몽 터널, 이런한 터널. 나도 게임 끝나고, 정말, 결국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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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서 한국으로 돌아 정말, 정말, 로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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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의 정말, 정말,